비엔날레 바로 앞에 위치한 목동모밀. 메밀, 콩물국수 등 다양한 면 요리가 있다. 가게 입구에 있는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면 주방에서 사장님들이 주문을 받아 요리를 하신다. 그 외의 것들은 다 셀프이다. 콩물은 기호에 맞게 설탕을 넣어 먹고 메밀은 함께 주는 육수에 담궈 먹는다. 비엔날레에서 도보로 십팔 분 정도 걸리는 루다 커피랩. 카페의 내부는 우드톤으로 따뜻한 느낌의 인테리어가 강하고 따로 커피 관련 교육도 하는 곳이다. 가게의 센터에서는 콜드브루도 따로 파는 듯 했다. 원두 맛이 깔끔해서 커피 맛도 괜찮다. 비엔날레에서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낙지사랑채. 낙지 비빔밥 등 다양한 낙지 요리를 먹을 수 있는 곳이다. 밑반찬도 다양하게 나오고 전복과 바지락을 넣은 국물도 준다. 낙지 비빔밥을 시키면 낙지볶음과 밥을 따로 줘서 두 개를 같이 비벼서 먹으면 된다. 비엔날레에서 도보로 십사 분 거리에 있는 카페 밀당. 다양한 타르트 종류와 디저트가 있고 내부도 꽤 넓어서 디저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한다.